네, 2016년 6월 16일 목요일 시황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0.86% 하락한 1951포인트로 하락 마감이 되었는데요. 자, 오늘 시장을 강하게 좀 하락으로 짓눌렀던 요인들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제 브렉시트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 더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제 저녁, 오늘 새벽이었죠. 그리고 어제 저녁에 이제 FOMC 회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금리가 이제 동결로 됐기 때문에 시장의 불확실성 요인으로 작용을 했던 금리 결정은 이제 해소가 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남은 거는 브렉시트에 대한 불안감이죠. 다음 주 목요일 23일 날 이제 투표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아마 우리나라 증시에는 24일 날 영향력을 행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브렉시트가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런 불확실성 변수 속에서, 불확실 변수 속에서 시장이 굉장히 좀 출렁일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고요. 아무래도 투자자들은 이런 변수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공격적으로 주식을 투자하기보다는 오히려 안전자산으로 좀 더 쏠려가는 그런 현상들을 좀 많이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증시가 좀 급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요. 특히나 코스피에서는 의약품 업종들이 굉장히 많은 하락세를 좀 나타냈습니다. 의약 업종들이 거의 대다수가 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영진약품, 슈넬생명과학 같은 이런 대부분의 바이오 관련주들이 급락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동안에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라갔었다라는 인식도 있었고요. 때문에 그 많이 올라간 부분들에 대해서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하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제약 쪽이 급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나타냈었고, 반면에 다른 그 전기전자나 뭐 운송장비 업종은 상대적으로 오늘 뭐 시장 대비해서는 상당히 견조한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역시나 브렉시트에 대한 불안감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전반적인 시장의 투자 심리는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역시나 이제 우리나라 증시는 2000에서 2050포인트 이 구간에 들어왔을 때는 시장이 고점이다라는 인식을 다시 한 번 더 심어줄 수밖에 없었던 오늘 최근의 흐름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지금은 크게 가기에는 상당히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급에서도 외국인들이 선물에서의 대규모의 매도의 흐름들이 좀 나왔다라는 점을 감안해서 본다면 역시나 브렉시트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외국인들도 좀 몸을 사리고 있다. 그리고 시장이 좀 하락 쪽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래도 단기적인 관점으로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의 투매, 시장이 급락이 나오는 투매 현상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투매 현상들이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면서 1900포인트, 1850포인트 이 아래로 진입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좋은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요. 저점 매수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떨어졌을 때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투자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브렉시트의 현상이 지속되고 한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 때문에 투심이 많이 좀 위축이 된다면 역시나 이제 매매 전략을 좀 짧게 가져갈 수밖에는 없을 거고요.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난 이후에 시장이 빠른 반등 흐름들을 좀 보여주는 이런 타이밍에서 또 공격적으로 매수에 좀 잡아 들어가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지만 코스닥도 급락 흐름들을 나타냈거든요. 특히나 코스닥은 2%가 넘는 그런 하락 흐름들을 나타냈는데 아무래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약, 바이오 섹터의 영향력이 상당히 좀 크다 보니까 오늘 제약주들, 바이오주들이 거의 급락을 보인 가운데 시장이 조금 큰 폭의 하락세를 나타냈었던 모습들이었습니다. 뭐 셀트리온만 버텨내고 나머지 종목 그 제약 바이오 섹터들은 거의 다 뭐 메디톡스, 대화제약, CMG제약, 펩트론, 오스코텍, 코미팜, 인트론바이오, 바이넥스 뭐 대부분의 업종들이 대부분의 제약주들이 급락하는 모습들을 나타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타 이제 뭐 게임 관련주들도 마찬가지고 기계 장비 쪽, 소프트웨어 쪽, 운송 장비 쪽, 코스닥도 대부분의 업종들, 종목들이 약세 흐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추가적인 투매의 흐름들이 한 번 정도는 더 연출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도 코스닥은 단기적으로 현금을 좀 만들어 놓고 매매 전략은 좀 짧게 가져가면서 오히려 투매가 나오고 급락이 나왔을 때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공격적으로 잡아보는 그런 전략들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잘 보시게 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신용잔고가 굉장히 지금 사상 최고치를 또 기록할 정도로 4조 원까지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4조 원까지 육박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개인들이 빚내서 매수를 한 금액들이 어마어마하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물량들을 하나하나 해소하려면 결국에는 투매가 한 번 정도 나오면서 그런 빚내서 투자했었던 이런 물량들이 쏟아져 나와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반등이나 이런 탄력들도 강하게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몸을 웅크러 들여야 하는 시점이고요. 오히려 투매가 나오고 급락이 나왔을 때 그때 10%, 10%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을 때 공격적으로 잡아서 저점을 캐치를 해서 빠른 반등이 나올 때 수익을 내고 나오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딱히 테마주들도 뭐 그닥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었고 대부분 다 약세를 좀 보였고요. 그리고 그 신공항 관련주들도 마찬가지로 오늘 대부분 다 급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세우글로벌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영화금속, 그 다음에 동방선기 이런 종목들이 있죠. 그 다음 두올산업들 대부분 다 이제 급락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물론 반등의 여지는 남아있지만은 앞으로 이제 신공항 관련 이슈가 발표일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쪽 관련주들의 관심은 대체적으로 좀 두지 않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요. 맞지 않을까 싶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뭐 테마 거의 다 뭐 죽었다라고 보고요. 딱히 제대로 움직인 테마주들도 거의 없었던 시장의 흐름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의 더 투매나 이런 흐름들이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투매가 나오면서 비정상적으로 떨어지는 종목들, 순간적인 급락이 나오는 종목들은 오히려 밑에서 저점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하신다면 더 좋은 종목을 싸게 좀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분간은 조금 보수적인 투자 관점을 유지를 하면서 단기적인 매매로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그런 전략을 활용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2016년 6월 16일 목요일 시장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장도 마무리 잘 하셔서 한 주 마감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